선수들 미패를 보면 크게 흑백이나 컬러 미패로 나눌 수 있는데, 만약 인기가 많은 첼시 스쿼드를 볼란치까지는 흑백 미패를 사용하고 키퍼까지 컬러 미패를 사용한다면 상체는 아이콘과 첼버서더 시즌으로 흑백을 챙겼고 하체는 시즌카드로 컬러를 챙겼어요. 토모리 미패가 거슬린다고요? 강화 등급은 키퍼 제외 all 은카지만 아이콘이니까 구단 가치가 많이 비싸겠지? 드록바 중 가장 좋은 아이콘 드록바 헤더 질이겠지? 드록바도 쓰는데 램반장도 있어야겠지? 중거리 good! 체감과 퍼터가 졸라 좋은 졸라도 있고 간지나는 미패를 보유한 아이콘 발락, 팻빅으로 유명한 에시안까지. 졸라로 사이드를 열어주고 샹이가 달리다 드록바 움직임에 맞춰 크로스를 올려주면 쉽게 득점할 수 있어요. 만약 상대 수비가 촘촘하다면 크로스가 아닌 짧은 패스 가야겠지. 이씨, 디디. 샹이가 사이드를 열어주고 상대 수비 눈치를 보다 패스. 이름값 하는 디디의 드로그바 패스를 주고받다. 이씨 드리블로 방향을 바꾸고 패스. 제또디. 발락슛 깔끔하죠. 자, 이제 반장님 보여드릴게요. 제또디. 이건 그 어떤 키퍼도 못 막겠지? 깔끔하게 코너킥을 막고 역습할 땐 퍼터, 혼 드록바니까 믿어야겠지? 역시 드맨. 사이드의 조콜과 졸라 같은 경우에는 제또디. 슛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첼시는 적폐 스쿼드라 후기가 딱히 필요 없겠지만 모든 시즌에 드록바를 다 써본 결과 아이콘 드록바는 진짜 다르더라.